안녕하세요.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 오늘은 남자 커트의 달인을 모시고 요즘 가장 유행하는 남자 스타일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사용한 덧날은 C8mm를 사용하고 있고요. 빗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눈알 크게 뜨고 봐주세요. 빗의 위치가 어디에서 고정되는지, 바리깡은 얼만큼 올려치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정말 쉽고 빠르고 정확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12mm 덧날로 교체 후 그라를 자연스럽게 만들어 나갑니다. 바리깡 올리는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마지막 덧날은 9mm 덧날로 교체 후 더 낮은 라인 부분에 그라를 만들어줍니다. 손목의 스냅 활용을 눈여겨봐 주세요. 연결성을 높여주기 위해 top 부분의 머리를 핀셋 처리 후 빗을 사용해 바리깡 커트 해줍니다. 다양한 그립을 구사해 몸이 편한 상태에서 커트를 하시는 모습 참 인상적이네요. 젊은 강사님이다 보니 바리깡질 하나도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그쵸? 날라다닌다는 말을 이럴 때 쓰는 거겠죠? 와, 손도 그냥 아주 더럽게 빨라요. 안 보여, 안 보여. 이번에 모신 강사님의 장기가 라인을 아주 기가 막히게 따는 건데요. 잘 한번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얼굴 방향의 라인을 살리고 뒤를 깎아주는데, 강사님의 경우는 뒤를 살리고 앞을 깎아 구렛나루를 잡아줍니다. 세밀한 바리깡을 이용해 앞부분의 구렛나루를 깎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주 송곳마냥 뾰족해지는 게 보이시죠? 저거 찔리면 바로 피 볼 수 있습니다. 조심조심. 솔직히 제가 커트한 것보다 훨씬 슬림하게 나오고 간지가 나네요. 이래서 사람은 늙으나 젊으나 배워야 한다니까요. 라인이 아주 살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사님들마다 특화된 기술을 가진 분들이 가만 보면 성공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본인만의 필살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죽기 살기로 파야 합니다. 언더존의 바리깡 커트가 다 끝나면 오버와 언더를 연결해 나갑니다. 이때도 머리카락의 각도를 유심히 봐주세요. 커트는 길이, 각도, 베이스를 눈여겨봐야 합니다. 길이, 각도, 베이스.
일반적으로 남자와 여자 디자이너를 비교해보면 남자 디자이너들은 뭔가 짜여진 프레임 안에서 노는 반면에 여자 디자이너들은 자유분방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유분방한 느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자 디자이너분들의 스타일을 배우려고 정말 많이 노력하죠. 완성된 스타일도 그렇고 커트를 하는 몸의 움직임도 그렇고 유연함이 부족해 기회가 될 때면 이렇게 공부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물론 돈 내면서요. 이번에 진행 중인 사진 분석과 도해도 커트 교육을 필두로 필살기를 가진 훌륭한 강사님들과 협업을 통해 양질의 교육 프로그램을 런칭할 예정입니다. 국내 top tier 원장님들과 커트, 염색, 열펌, 아이롱펌, 남자 커트 등을 교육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교육을 받는 최종 목적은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 자립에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올려서 밥도 못 먹고 죽기 살기로 하는 싸구려 미용이 아닌 고객에게 미의 가치를 표현하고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미용, 그런 미용을 하실 수 있도록 궁달언니가 최선을 다해 돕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다 뭐다 하면서 물가는 오르고 경기는 나빠지니까 손님 없다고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가격 세일이라면 잠시 눈을 감고 생각에 잠겨보세요. 가격을 올리기 위해 당신의 가치를 올리려는 노력을 했는지. 코스피가 3천을 넘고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을 때 가격을 올렸나요? 아니, 근데 경기가 좀만 안 좋으면 가격부터 낮추려는 짓은 왜 하시려는 거냐고요. 매번 이런 식이라면 우리 미용인들은 10년 전, 20년 전 가격을 받으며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요즘 유행어죠? 내부 총질만 하게 되는 꼴이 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원장님들은 디자이너들 교육해 주시고 또 디자이너들은 소중한 우리 인턴분들 교육해 주면서 똘똘 뭉쳐야죠. 똘똘. 아주 그냥 똘똘. 아셨어요? 자, 마무리로 튀어나온 요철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진정한 그라데이션이 뭔지 보여주시네요. 와, 정말 찢어 놓으셨다. 2부에서는 옆머리부터 뒤통수까지 본드로 붙여도 저렇게는 못 붙이겠다 할 정도로 확실한 다운펌 노하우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운펌제 제조 방법부터 유니크한 도포 방법까지 공개되니까요. 2부도 꼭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 분명히 도움 됐을 테니까요. 좋아요 하나씩 누르고 나가시고요. 지금까지 미용을 사랑하는 궁달언니였습니다. 연습만이 살길이다. 안녕. 잠깐! 10월부터 진행하는 사진 분석 도해도 커트는 모두 모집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 4명 이상 교육 신청이 가능하신 분들은 교육 스케줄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연락주세요. 언제나 도움드릴 수 있는 궁달언니가 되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